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어느 정도 레벨로 직무를 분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질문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인사다 그러면 인사로 직무를 설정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떤 회사 보면 채용만 전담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채용이라고 하는 단위로 직무를 설정을 해야 되는 건지, 또 어떤 회사는 인사, 총무, 회계까지 다 맡아서 보는 그런 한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는 인사, 총무, 회계 직무로 다 분류해서 그 한 사람한테 그 세 개 직무를 다 적용을 시켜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인사, 총무, 회계를 다 묶어서 하나의 직무를 만들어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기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은 없어요. 왜 정답이 없냐면, 자, NCS에서 얘기하는 직무 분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영, 회계, 사무 이거를 한 사람이 다 맡아서 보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경영회계 사무 안에는 또 어떤 일이 있느냐? 기획사무, 총무인사, 재무회계, 생산품질관리, 실제로 한 사람이 이거 다 맡아서 보는 그런 회사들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 그냥 이 기획사무라고 하는, 경영회계 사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직무로 이렇게 설정할 것인지, 아니면 이 안에 있는 이런 일들을 각각 하나의 직무로 만들 것인지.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총무 인사에도요, 총무, 인사조직, 일반 사무 세 개로 또 쪼개져요. 기획사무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쪼개지고요. 자, 그러면 이 단위로 직무를 설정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 단위로 직무를 설정해야 되는 건지, 이 단위로 직무를 설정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다는 겁니다. NCS에서는요, 자, 인사조직만 해도 인사, 노무관리로 나누고요. NCS에서는 이 세 분류를 직무 단위로 픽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회사들이 다 이 단위로 직무를 설정해라. 그래서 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총무 인사를 다 맡고 있다. 그러면 직무를 총무, 자산관리, 비상계획, 비상기획, 인사, 노무관리, 비서, 사무행정 이렇게 6가지로 직무를 쪼개서 이 각각에 대한 직무 분석을 실시한 다음에, 각각에 대한 직무 분석을 실시한 다음에 이 직무 분석의 결과를 이 총무 인사를 다 맡고 있는 그 한 사람에게 적용시켜라 라는 게 NCS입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할 경우에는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런 문제가 있죠. 자, 어떤 회사는 이 사람이 총무 인사를 다 맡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회사에서는 인사 중에서도 교육훈련만 전담하는 그런 회사도 있죠. 어떤 이런 교육훈련만 전담하는 사람이 막 20명, 30명씩 있는 그런 회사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회사는 총무 인사를 한 명이 아니면 두 명이 나눠서 하고 같이 하고, 자, 이런 회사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회사에서 직무를 아까처럼 다 쪼개요. 인사, 노무, 홍보, 뭐 총무, 자산관리 뭐 이렇게 다 쪼개요. 그 다음에 이 직무 분석의 결과를 이 사람에게 다 적용을 시킵니다. 그러면 인사관리가 너무 복잡해지죠. 인사관리가 너무 복잡해져요. 이 회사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인사 업무 담당하고 있으니까 이 안에 있는 교육도 담당하겠죠. 근데 이 회사에서는 20명, 30명 되는 사람이 교육만 담당해요. 그러면 이 회사에서 교육 업무 담당자가 하는 일과 이 회사에서 교육 업무를 할 때 하는 일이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달라요. depth가 완전 다르죠. 이 회사의 교육 훈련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들과 이 회사 같은 경우는 교육 업무가 아주 일부분이죠. 뭐 자산관리도 있고 뭐 총무, 노무, 뭐 이 굉장히 다양한 일들을 하는 사람이 그 다양한 일들 가운데에서 교육 훈련을 할 때에 하는 일과 교육 훈련만 하는 사람이 하는 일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같을 수가 없죠, depth가. 자, 그런데 이 회사에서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이 하는 요 depth로 직무 분석을 해요. 직무 분석을 해요. 그리고 이 회사에서 노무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이 하는 depth로 마찬가지로 직무 분석을 합니다. 이 회사에서 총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하는 depth로 직무 분석을 해요. 그래서 그걸 이 사람에게 다 적용시켜요. 너도 이렇게 일해라. 이 사람이 할 수 있습니까? 못한단 말이에요. 이런 자격 요건을 갖춘 사람을 뽑아라. 그러면 그렇게 뽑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평가 지표도 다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총무 인사 이걸 묶어서 예를 들어 경영관리라던가 하는 직무로 설정을 해서 실제로 이 회사에서 수행하고 있는 업무의 depth로 직무 분석을 실시하는 것이 실제 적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용이 안 돼요. 이 단위로 세부적으로 분석해가지고 적용을 시키면 적용이 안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니다. 실제로 그렇게 적용시킬 테니까 세부적으로 쪼개겠다. 그러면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하죠. 가장 더 이 사람도 더 업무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만 마련이 된다면, 이렇게 세부적으로 쪼개서 했을 때 더 이 일들에 적합한 그리고 더 이 일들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직무분석의 결과가 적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회사가 거의 없다. 그래서 회사의 상황에 맞게. 자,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인사로, 아까 NCS에서는 인사가 직무로 세팅이 됐잖아요. 근데 이렇게 교육 업무만 20명, 30명이 하면 교육 훈련이 하나의 직무가 되는 거죠. 이 20, 30명에게는 그 교육 훈련에 해당되는 이 depth가 깊은 업무를 분석해서 나온 결과를 적용시키면 되죠. 채용할 때도 이런 일을 잘할 수 있는 요건을 갖춘 사람을 채용을 하고, 평가할 때도 이런 일을 얼마나 잘하는지를 가지고 평가를 하고, 이 20, 30명을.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 인사 레벨보다 더 쪼개서 직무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회사의 여건에 맞게 설정하면 되는데, 그러면 여건에 어느 정도가 맞는지 이건 외부 사람이 판단할 수 없어요. 내부에서 어느 정도, 이 정도 수준으로 하자라고 의사결정을 하는 거죠. 여기서 얘기하는 의사결정은 정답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판단해서 결론을 내는 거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직무를 어느 정도 레벨로 쪼갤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이쪽 메일 주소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